네, 됐습니다.
설명을 드릴 게 있는데.
네네.
요건 등록 중이고요.
네.
그리고 용접 시에는 반드시 배터리 배선 및 ECU 분리할 거.
네. ECU. 예.
결합 시에는 반대편으로 하고 경유 기름 넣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경유 기름 철저히 깨끗한 걸 갖다 넣으시고 드럼통에 밑에 찌그러기 있는 거 이런 거 넣으면 안 됩니다.
아.
그리고 ECU가 어디 있나 하면은 요게 ECU입니다. 요게 컴퓨터란 말입니다.
네.
근데 용접을 할 때는 요걸 먼저 분리를 해요.
네.
요걸 용접할 때는 필리 ECU 요거 탈거해야 됩니다. 배터리 동선하고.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엔진 교체를 마치고 원래 있던 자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 자, 이제 엔진 교체가 끝났으니까 이제 교체한 엔진이 어떻게 생겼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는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여기에 이제 ECU가 달렸고, 얀마라고 2022년 2월 17일 얀마라고 이렇게 엔진에 라벨이 붙어 있습니다. 물론 여기도 여기도 붙어 있지만 엔진이 2022년 2월 17일 날 출고된 엔진인 것 같습니다. 냉각수통 이게 바뀌었고, 이게 오일 쿨러가 이게 새 걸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새 걸로 바뀌고 라디에이터 청소하고, 라디에이터는 그냥 여기 라디에이터 캡만 바꿨습니다. 작년 겨울에 한번 overheat를 한번 했습니다. 이게 그래서 라디에이터에서 냉각수가 넘어가지고 물이 튀고 연기가 나고 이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 overheat 한 원인이 무엇일까 생각한 게 이 라디에이터에서 냉각 활동을 제대로 못해서, 그래서 물이 제대로 안 돌아서 overheat를 했구나 하는 생각 때문에 라디에이터를 바꿨으면 하는 생각을 했는데, 실제 거기 엔진 교체하러 들어가서 그 공장에서 확인을 해보니까 라디에이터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오일 쿨러가 문제가 되어서 아마 overheat가 일어나지 않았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오일 쿨러를 바꿨습니다. 저 오일 쿨러가 부가세 포함해서 121만원 줬습니다. 상당히 고가의 제품입니다. 이 quick clamp는 요거는 요 밸브를 달았는데 이 엔진을 바꾸면서 클램프 쇼를 바꿨다고 얘기를 하는데, 클램프 쇼울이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쇼를 바꾸고부터는 이거를 지금 밸브를 다 열어놨는데도 편주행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제 저 마을 앞에서 산 꼭대기까지 올라오는데 전혀 편주행이 되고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뭐 문제가 개선이 됐으니까 뭐 아주 만족합니다. 그리고 여기 유압류 게이지, 이 게이지도 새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현재 유압유가 어느 정도 들어있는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이런 뭐 호스들, 라디에이터에서 빠져나가는 이런 호스들, 이런 호스들도 다 바꿨습니다. 호스들도 다 바꿨고, 수분 분리기가 이제 이렇게 됐네. 옛날에는 이 속이 다 들여다 보였는데 속이 이제 들여다 보이지도 않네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 나사가 그때 빠졌었죠. 그냥 이 나사가 그냥 빠졌는데, 그래서 이걸 잡아당기면은 이게 풀렸어요. 이 프레임 한번 떨어져 가지고 제가 자키 가지고 프레임을 올려서 이거 다느라고 한번 제 혼자 진짜 고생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이 나사를 탄소 용접기로 뭐 나사 구멍을 다시 냈다네요. 구멍을 내고 저걸 다시 저 피스를 박았습니다. 나사를 이렇게 큰 거를 거기를 박고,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도 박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나사를 갈고, 이렇게 세 군데 고정을 하니까 이 범퍼가 아닌 프레임, 이 뒷 프레임이 완벽하게 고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바뀐 게 여기 바뀌었구나. 이게 이쪽에도 있네요. 양쪽에 이렇게 달아놨네요. 양쪽에. 그래서 이거를 양쪽에 달아 놓으니까 이쪽도 움직이고 이쪽도 움직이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훨씬 더 안정감은 있네요. 어쨌든 엔진이 깨끗합니다. 깨끗한데 이게 정부 정책이라 어떻게 말은 할 수 없지만은 이 엔진 값이 1299만원, 만원 빠지는 1300만원인데 이렇게 무상으로 교체해 준다는 게 국민들의 세금을 일부 사람들에게 이렇게 낭비를 해도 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정부에서 하는 얘기는 매연을 많이 발생시키고 대기오염을 일으킬 수 있고 뭐 이산화탄소가 많이 나오고 뭐 이런저런 미세먼지가 많이 생기고 해서 이 정책이 나왔는지는 모르지만 문제는 그 형평성에 어긋날 수 있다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이 장비를 가지고 있음으로 인해서 엔진을 완전 새 것으로 교체하고, 이 장비를 가지지 못한 사람들은 자기가 낸 세금으로 국가가 장비를 가진 사람을 보조를 해준다, 무상으로. 이 형평성을 생각할 때는 저도 마음이 좀 아프기는 합니다. 하지만 정부 정책에 따라서 그 혜택을 봤을 뿐인데, 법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권리 위에 잠자는 자 보호받을 수 없다. 법은 찾아먹지 않으면은, 내가 찾아먹지 않으면은 그 사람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토탈 들은 거는 72만 4천원 하고 121만원 하고 해서 제가 들은 거는 1300만원 보조받고 약 10 몇 프로는 지불한 거죠. 원래 이거 보조를 받으면은 한 20% 정도 원래 자기가 지불하게끔 원래 옛날에는 돼 있었는데 20% 지불하라 이러니까 사람들이 아무도 여기에 그 호응하는 사람이 없어 가지고 정부에서 그냥 무료로 해줘라 이렇게 해서 무료로 해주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뭐 20% 정도는 해도 뭐 지불할 용의는 있었습니다. 대신 그 외적으로 사소한 부분들을 다 고칠 수 있어서 이 기회에 아주 만족합니다. 자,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제가 이 궤도를 바꿨죠. 궤도 밑에 있는 이 궤도를 바꿨고, 그 다음에 궤도에 있는 여기 sprocket을 바꿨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idler를 바꿨고, 그 다음에 여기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여기 붐대 이 부분 붐대 부싱을 바꿨죠. 부싱을 바꾸면서 와셔를 이 안에 다 끼워 넣었습니다. 와셔를 여기도 끼워 넣고 와셔를 끼워 넣어서 이 버켓의 그 요동 유격을 많이 줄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저는 오자마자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를 해놨습니다. 또 청소를 했으니까 일단 맨발로. 내부에 변경된 거는 기계적 장치에서 전자식 장치로 변경되면서 요 전자 제어 장치가 하나 붙었고, 그다음에 그 RPM을 올렸다 내렸다 하는 레버가 하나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엔진이 RPM이 올라가고, 이걸 반대로 내리면은 RPM이 내려가고, 옛날에는 이 부분이 여기 있었습니다. 여기 있어가지고 이거를 이쪽으로 제끼면은, 이렇게 제끼면은 RPM이 올라가고 이걸 내리면은 RPM이 떨어지고 이랬었는데, 이게 무용지물이 되고 대신 얘가 들어왔습니다. 이제 이거는 더 이상 이거는 더 이상 사용을 안 합니다. 이거는 시동을 걸어도 이거는 먹통이 되죠. 그 뒤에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뭐 전자장치가 많이 설치가 됐습니다. 옛날에는 없던 장치들입니다. 이게 없던 장치들인데 이렇게 전자장치들이 많이 설치가 됐어요. 그래서 요게 이렇게 변경이 됐으니까, 이거를 달고 변경을 했으니까 이게 구조 변경이 됐잖아요. 등록증에 이렇게 구변이라고 써 있죠. 구조 변경. 그래서 2022년 6월 15일 이렇게 경북 이렇게 해가지고 사인을 딱 해놨습니다. 자, 이제 시동을 걸어 볼게요. 이제 이렇게 됐습니다. 자, 시동을 걸겠습니다. 오케이. 요게 시동이 걸린 겁니다. 시동이 걸리면은 이렇게 여기는 충전되고 있을 때 충전된다 그러고, 엔진 과열되면 과열 불이 들어오고, 엔진 오일이 없으면 엔진 오일에 불이 들어오고, 여기 엔진 경고, 그 다음에 예열 이렇게 하고, 요건 비상정지, 요거 내리면은 그냥 꺼집니다. 이게 비상정지. 자, 요렇게 돼 있고, 여기는 지금은 오일 게이지만 지금 올라가 있죠. 오일 게이지. 제가 오자마자 기름을 넣었습니다. 중간 정도 넣고, 이거는 지금 그때 8100 시간에서 멈췄네요. 어쨌든 이 게이지는 사용을 못합니다. 지금은 이거 얼마나 올라갔는지 모르지만, 대신에 사용시간이 이제 여기에 표시가 되는 거예요. 여기는 안 되고, 여기는 그야말로 먹통. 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시동을 걸었는데 이 시동 소리는 대동소이한 것 같아요. 지난번에도 저기 얀마였었고, 그래도 좋아진 거는 일단 엔진이 떨림이 안정적이라는 거. 지난번에는 레바를 최저로 하면은 이게 덜덜덜덜 떨었는데, 이게 최저인데 덜덜덜 떠는 게 없습니다. 지금은.
엔진이 떨림이 하나도 없어요. 엔진 떨림이. 그래서 상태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진을 조금 더 세게 올려 보겠습니다. 엔진을. 자, 이걸 틀면은 이렇게 올렸어요. 올린 상태에서도 엔진이 하나도 떠는 게 없어요. 엔진을 올렸는데도 엔진이 소리가 아주 안정적입니다. 이렇게 일단 이게 최고 아래고 RPM이 한번 1단, 2단, 3단, 4단, 5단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상 엔진 교체 이후에 교체하고 온 이후 영상이었습니다.